저는 이 방법이 가장 쉽다고 생각하거든요. 꼭 이 방법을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구대손손입니다. 바쁘다는 핑계로 영상을 한참 못 올렸네요. 오늘은 별것 아닌 것 같지만 잘 모르는 타오바오나 일육팔팔에서 찾고 싶은 아이템 소싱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까 합니다. 아마 다들 찾고 싶은 아이템이 있는데 타오바오나 일육팔팔에서 검색이 안 돼서 소싱을 포기한 경험이 있으실 거예요. 타오바오 메인 화면에서 존재했던 이미지 검색은 일 년 전쯤 없어졌지만 이미지 검색을 했었던 링크가 있었으면 그래도 이미지로 타오바오 내에서 검색을 할 수 있었는데 지금은 그것마저 사라져버렸죠. 예전에 올렸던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알리프라이스란 확장 프로그램을 사용하면 이미지 검색이 가능하긴 하지만 정확성이 많이 떨어지는 게 사실이에요. 지금 상품 찾는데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을 위해 준비해봤으니 잘 따라와 주세요. 이건 아주 쉽고 기초적인 기능인데요. 의외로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먼저 웨일 브라우저를 깔아줍니다. 그리고 웨일 브라우저를 열어주면 이런 식으로 오른쪽 구석에 도구 툴이 보이는데요. 이 도구 툴 안에 파파고가 들어있습니다. 저는 중국어를 못하기 때문에 타오바오나 일육팔팔 판매자랑 가격 네고를 할 때 파파고를 많이 사용하는데요. 웨일 브라우저 내에 파파고를 이용해서 바로바로 번역 후 알리왕왕으로 대화를 하곤 합니다. 이 파파고에 수기로 글씨를 쓰는 기능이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바로 이 펜 버튼인데요. 이 버튼을 누르고 마우스로 글씨를 적으면 이런 식으로 제가 쓴 글씨를 인식해서 한자를 보여줍니다. 이 툴을 이용해서 아이템을 하나 찾아볼까요? 경쟁 강도가 좋아서 예전에 많이 소싱하던 제품인데요. 불멍 가습기예요. 불멍이라는 단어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만들어낸 신조어이기 때문에 중국 판매자들이 알 리가 없죠. 타오바오나 일육팔팔에 백날 불멍 가습기라고 중국어로 번역해서 검색해봐야 제품이 나오지 않았을 거예요. 일단 제품을 찾기 위해서는 중국어로 된 상세 페이지가 필요합니다. 실제 중국 사람들이 어떤 단어를 사용해서 제품을 업로드 해놨는지 확인해야 되기 때문이죠. 이 제품을 보면 해외 구매 대행 제품이고 이렇게 상세 페이지가 중국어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이 이미지화 되어 있는 글자를 파파고를 이용해서 실제 텍스트로 바꿀 거고 그걸 타오바오에 검색해서 소싱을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듯 파파고를 눌러주시고 글자 모양의 그림을 눌러주면 글씨를 쓸 수 있고요. 여기다가 한 글자 한 글자 적어 볼게요. 지금 수기로 적어서 이렇게 중국어를 추출했는데요. 한국어로 번역하면 디퓨저 화염이라고 나오네요. 이거를 복사해서 타오바오에 검색을 해주면 이런 식으로 아이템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일 번 방법이 너무 원시적이고 오래 걸린다고 생각하셨나요? 그렇다면 이 방법은 어떨까요? 수기로 직접 글씨를 따오는 방법이 아닌 이미지 안에 있는 중국어를 글씨로 바로 따서 타오바오 안에서 검색해보는 거예요. 두 번째 방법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확장 프로그램 설치가 필요합니다. 한 가지는 드래그프리라는 확장 프로그램이고 나머지 한 가지는 카피피쉬라는 확장 프로그램이에요. 보통 상세 페이지들은 사진 복사를 못하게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을 막아놨는데요. 제가 지금 누르고 있는데 마우스 오른쪽 클릭이 제한되어 있죠. 드래그프리를 이용하면 막혀있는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이건 온라인 판매뿐 아니라 다른 때도 유용하게 사용할 일이 많으니까 꼭 설치해두세요. 드래그프리를 눌러보면 단축키를 지정할 수 있는데요. 저는 사용하지 않는 버튼인 알트 원을 단축키로 지정해놨어요. 상세 페이지 화면에서 알트 원을 눌러보면 마우스 오른쪽 버튼에 제한이 풀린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카피피쉬는 상세 페이지에 이미지로 되어 있는 글씨를 문자화해서 따오는 기능을 갖고 있어요. 사용하기 전에 몇 가지 세팅이 필요한데요. 일단 설치되어 있는 카피피쉬 오른쪽 버튼을 누르고 옵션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이런 카피피쉬 옵션이라는 설정 화면이 뜨는데 첫 번째로 오씨알 엔진을 Free 오씨알 Engine 숫자 일로 바꿔주세요. 그리고 저는 이미 설정이 되어 있는데 Input Language를 중국어 간체로 바꿔주시고 Translate to를 한국어 코리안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러면 설정이 완료됐고요. 다시 상세 페이지로 돌아와서 상세 페이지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새 탭에서 이미지 열기를 눌러줍니다. 꼭 새 탭에서 열어주셔야 해요. 새 탭으로 연 이미지에서 카피피쉬를 눌러주면 이런 식으로 영역을 설정할 수 있게 바뀌는데요. 저희가 글자화 되길 희망하는 부분을 지정해주면 이런 식으로 이미지를 따서 문자로 변경해줍니다. 그리고 이 버튼을 눌러주면 바로 구글 번역으로 이동되는데요. 글씨가 많을 때는 저희가 필요한 단어가 어느 부분인지 구글 번역에서 쉽게 확인이 가능합니다. 추출한 단어를 가지고 타오바오에서 검색을 해보면 아까와 동일하게 불멍 가습기를 쉽게 소싱할 수 있습니다.
欢迎进入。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더 팁을 드리자면 알리익스프레스도 결국 중국 판매자들이 제품을 올리는 것이기 때문에 저희가 추출한 중국어로 알리 안에서도 검색이 가능합니다. 아까 추출한 중국어를 알리에서 검색해보면 이렇게 쉽게 불멍 가습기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일 번도 이 번도 다 번거롭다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바로 바이두라는 중국 검색 사이트를 이용하는 것인데요. 우리도 네이버에 특정 검색어를 검색하면 네이버 쇼핑에 있는 제품들이 뜨거나 구글에 검색하면 알리익스프레스에 있는 제품들이 뜨는 것처럼 중국도 중국 내 검색 엔진인 바이두를 이용하면 제품을 찾을 수 있습니다. 바이두는 카메라 버튼을 누르면 이미지로 검색이 가능한데요. 카메라 버튼을 누르고 캡처해둔 불멍 가습기 이미지를 넣으면 이런 식으로 검색이 됩니다. 이렇게 타오바오 제품이 바로 뜨는 경우도 있고 징동닷컴 제품이 뜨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다른 중국 내 쇼핑몰이 검색되는 경우도 있는데요. 타오바오나 일육팔팔이 나온다면 그대로 들어가서 저희가 쉽게 검색을 해볼 수도 있고요. 만약에 다른 사이트들에 업로드 되어 있는 제품들이 뜬다면 여기 있는 키워드만 저희가 추출해서 타오바오에 검색해 볼 수 있습니다. 파파고를 이용해서 파이어 디퓨저라는 게 불멍 가습기라는 걸 추측해 볼 수 있잖아요. 그러면 불꽃 화염, 향수라고 되어 있죠. 이 부분을 복사해서 타오바오에 검색을 해보면 쉽게 불멍 가습기를 찾을 수 있습니다.
각자 아이템을 찾는 방법들이 다 다르겠지만 저는 이 방법이 가장 쉽다고 생각하거든요. 꼭 이 방법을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길 바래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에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